어느 분이 자기 누이와 함께 대만에서 휴가를 보내려고 아주 잔뜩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비행기 표도 사놓고 호텔도 다 예약을 해놨죠. 그런데 여행 2주 전에 예상치 못한 급한 사정으로 인해서 그 누이가 싱가포르 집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이 두 분은 휴가 계획이 방해를 받게 돼서 참 실망을 했습니다. 예수님의 제자들도 어떤 급한 일로 인해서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었을 때 갑자기 그들의 일정이 방해를 받게 된 적이 있었어요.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어가고 있다는 소식이 왔습니다. 시간을 다투는 일이라서 주님이 야이로의 집으로 가시던 중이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이 멈추시고 "누가 내 옷에 손을 댔냐?" 이렇게 질문하셨어요. 제자들은 이 질문에 약간 짜증이 난 것처럼 "아이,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면서 누가 내게 손을 댔느냐고 물으십니까?" 이렇게 반문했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이 일을 고통 중에 있는 여인을 돌볼 기회로 여겼던 것입니다. 이 여인은 공식적으로 부정하게 여겼던 병으로 인해서 12년 동안이나 공동체 생활에 참여할 수가 없었던 분입니다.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시는 동안에 야이로의 딸이 그만 죽었습니다. 늦어버렸죠. 아니, 그렇게 보였습니다. 그러나 그렇게 지체된 것 때문에 야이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죽음도 능가하는 주님의 능력에 대해서 더 깊이 알게 되는 체험을 갖게 됐습니다. 때로는 우리에게 실망을 주는 일이 하나님의 약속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실망은 곧 하나님의 약속입니다. 좋은 것을 결코 감추어 두지 않으신 것입니다. 거절하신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종종 말할 수 없는 주님의 사랑의 보화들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. 다음에 여러분의 계획이 방해받게 되면 혹시 그 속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아멘.